뭐야? 비약 빠졌구나. 아우, 씨, 야, 나 비약 빠졌는데 그냥 하고 있었구나, 또. 아우, 씨, 수정 깨질 뻔했네. 안 되겠다. 정 떨어졌다. 전이하러 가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답답하진 않거든. 이렇게 그냥 만져보기만 해도 뭔가 답답하진 않아서 좋은데, 아, wizard 세팅을 다르게 해야 된다면은 그냥 뭐 피노 우베노 세팅이 아니라면 아처 하는 게 맞기는 하겠다. 근데 요즘에 회피를 간대요. 회피 가서 생존을 좀 챙기는 세팅을 한다던데. 어떻게 wizard 가버려 그냥? 일단 wizard를 하다가 전이 이벤트 하면 그때 아처로 한번 해볼까? 아, 위치는 제 스타일 아니에요. 이야! 막 이래가지고 위치는 안 맞아. 에그밥님, 로네 영상이 꼭꼭 숨은 것 같은데 나오라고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로네 영상 나와라! 네, 한마디 해드렸습니다. 뭐? 부끄럽다고? 아, 알았어. 부끄럽대요. 아, 어떡하냐. 부끄러워서 당장은 안 나온다는데 이거. 자, 결심했습니다. 각성 wizard로 전이하러 가겠습니다. 씨, 돈 쓰자. 아처는 전이 이벤트 때 할게. 한번 갔다가 오더라도 각성 wizard로 갈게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지금 이 사냥도 지금 힘들어서 각이라도 뭐 공거점이나 리그전 안 좋은 거 아니니까 돈 써서 또 전이하러 간다. 난 진짜 미친놈 같아. 간다. 전이한다. 전이 해제하고 wizard 누베르까지 전이를 해야 돼서 일단 450개 사고. 아우씨, 내 돈. 다시. 오, 누베르 몇 개야? 60개 또 사야 되네. 아유, 다시. 어우, 아우, 나 진짜 와 미치겠다. 누베르 해리포터 컨셉으로 갈까? 아카데미아 사줘가지고. 야, 이 머리 그대로 유지하니까 이거 약간 잼민인데? 광분. 어우, 아프다. 아우 씨. 아, 잠깐, 너 왜 이렇게 아파? 아, 잠깐만. 어우 씨. 아, 왜 이렇게 아파? 아우. 와, 근데 진짜 몸이 아프긴 아프다. 와, 존나 아파. 와, 뭐야 이거. 와, 미친. 몸은 진짜 더럽게 약하다. 비약도핑 해야 되나 이거? 하부아 낄까? 아, 왜 이렇게, 아, 잠깐만. 아니, 한두 명이 때리는데 이렇게 아파? 어! 카브아도 그냥 세팅할게요.
됐지? 아, 유물 구해야겠다. 이거 고원 가가지고 파편 모아야겠다. 이제 안 아프겠지? 이제 무적이야. 아, 잠깐만. 아, 씨. 아, 씨, 계속 뒤지냐 진짜. 환장하겠네. 원거리 딜러를 안 하다가 딱딱한 캐릭 하다가 이거 하니까 좀 어려운 것 같아. 매구할 때도 그걸 많이 느꼈고, 단단한 캐릭은 진짜 잘 안 죽거든. 이제 이번 기회에 알게 된 거야. 아, 이런 볼리베어 이 새끼 이거 무진장 아프네 진짜. 깔고 뭉개기 진짜 볼리베어 죽이고 갈게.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뭐 작은 결심을 하나 했습니다. 원래는 제가 생존물을 광분으로 했었어요. 그 광분으로 했던 이유가 스칼라 단단하죠. 피감캐예요. 얘도 워리어 뭐 이런 캐릭터들 다 단단하기 때문에 광분으로 커버가 돼요. 그래서 광분으로 했거든. 광분을 먹을 게 아니고 비약을 그냥 먹는 게 나아. 왜 그러냐면 광분 먹다가 죽으면 수정값이 더 나가. 비약을 먹어야 수정이 안 깨지더라고. 망각을 했던 거야. 그리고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1 더하기 1 수준의 이야기인데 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오늘부터는 다시 비약을 먹습니다. 제가 어제 새벽에 이제 각성 위자드로 비약을 먹으면서 느낀 게, 와, 안 죽어요. 확실히 안 죽더라고. 그래서 야, 이게 비약이구나. 현재 지금 보십시오. 비약 빨아놨죠. 어저께 이제 사냥하다 멈췄던 건데 비약을 먹어야 돼요. 어제에 비해 안정적으로 되셨네요. 이유가 비약이었습니다. 비약. 광분 먹고 하면 아프대요 원래. 스칼라 좋아. 2만 개 넘기면 뭐 좋은 거지 뭐. 스칼라 리그전은 어떨까? 쓰레기겠지? 다시 스칼라 돌아갈까? <laughs> 아, 진짜 편하게 사냥했는데 스칼라 할 때. 스칼라 진짜 편하고 좋은데 좋은 기억밖에 없어 스칼라는. 왜 버렸냐면 스칼라가 안 좋아서 버린 게 아니고 리그전 때문에 버렸어요. 리그전 나왔는데 리그전에 좀 도움될 만한 캐릭을 하고 싶다. wizard도 했다가 매구도 했다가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냥 워리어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나는. 몇 년을 해가지고 이 숙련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 다른 캐릭이. 카드리 두 짝 사가지고 동대보 띄우고 그게 더 도움 될 것 같아 나는. 대충 하다가 스칼라로 다시 가든지 해야 될 것 같아. 오늘 가 그냥 다시 미친 척하고 정신 나간 것 같아. 나 혼자만 전 이벤트야 아주. 아, 근데 진짜 갈라면 갈 수 있어. 그 정도로 스칼라 생각난다니까. 아, 나 진짜 미쳤나봐 진짜. 나 또 전이하고 싶어. 병 걸렸나봐 나. 이거 어떡하지? 고민해봅시다. 뭐야? 비약 빠졌구나. 아우 씨, 야, 나 비약 빠졌는데 그냥 하고 있었구나 또. 아우 씨, 수정 깨질 뻔했네. 안되겠다. 정 떨어졌다. 전이하러 가자.
귀신 들렸나 나? <laughs> 전이를 못하다 죽은 귀신이 들렸나 이거. 이거 머슬 메모리 기억하나? 야, 비약 먹으니까 조금 세다 확실히. 아닌가? wizard가 훨씬 세네? 야, 근데 진짜 단단하다. 피가 안 단다. 피가 안 달아. 진짜 편하게 사냥하긴 해, 스칼라 하면. 이제 당분간 전이 없습니다. 전이 이벤트 하면은 뭐 아처나 한번 가볼까? 아, 이제 전이 못해. 잠시 막간 타임을 이용해서 제가 비약을 뭐 먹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파괴, 충격, 그리폰, 강철방어. 아, 잠깐만! 사람 있다! 사냥해야 돼. 자리 뺏길 뻔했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다시 사신, 저항, 분노 또는 광란, 의지, 집중, 간파, 암살자, 죽음, 관통, 약탈. 요렇게 먹는 것 같네요. 여기서 뭐 다운 어택 데미지가 들어가는 학살도 있어요. 요것도 먹어주면 좋기는 하긴 해. 조금 더 빨라지긴 해요. 근데 요즘에 안 먹는 비약이 있대요. 뭐냐면 주갑약간에서 암약생파로 바뀌었거든요. 관통이랑 죽음을 안 먹나 보다 요즘에. 여기서는 상관없을 것 같아, 혼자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올룬 같은 데서는 주갑약간 대신에 암약생파를 먹는데요.